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유, 어제는 건강검진 아니라고 하루 쉬었습니다. 어휴, 춥네요. <laughs> 자, 백장으로 마흔네 번째, 둘 모두 잘못이다. 물었다. 말을 하는 것은 과녁을 세워 화살을 불러들이는 것입니다. 말은 과녁에, 과녁을 세우는 것이니 근심이 없을 수 없습니다. 지금 허물이 이미 이와 같으니 흑백을 어떻게 구분하겠습니까? 백장이 말했다. 다만 곧장 화살을 쏘고서 도중에 서로 버티니 그와 같이 서로 차이가 나면 반드시 상처를 입을 것이다. 골짜기 속에서 메아리를 찾는다면 아무리 오래 찾더라도 모양이 없을 것이다. 둘 모두 잘못이다. 물었다. 말을 하는 것은 과녁을 세워 화살을 불러들이는 것이다. 자, 그냥 이걸로 갑시다. 이런 말 따라가지 말고 그냥 이런 건 하나의 이제 이야기 소재로 말하는 사람이 삼는 것뿐이지, 여러분은 절대 이런데 의미 두고 뜻 두고 이런 말 따라오면 안 되십니다. 그냥 흘려보내면서 그냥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로지 이 하나에 여기에만 관심 들으시면, 두시면 돼요. 둘 모두 잘못이든 세, 셋이 잘못이든 넷이 잘못이든 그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 자리 와서 살아보니까 이제는 가면 갈수록 어떤 일이 닥치면, 다, 닥치면은 그냥 허둥대는 게 없어요. 그래도 처음은, 처음에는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는 까지만 해도 아직은 습이 있다 보니까는 <laughs> 신경 쓰이고 막 허둥대고 그랬는데, 지금은 물론 아직은 조금, 아직도 미흡하지요. 그렇지만 그 전에 비해서는 많이 좀 성숙되고 세련된 <laughs> 내면의 모습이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스스로 발견이 됩니다. 아, 가면, 세월이 가면서 시간이 지나니까 아, 이렇게 많이 변하는구나 하는 걸 스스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거론할 게 없어요. 남의 공부가 어떻네, 음, 누구 공부가 어떻네. 아, 내 공부만 확실히 해가면 됩니다. 남의 공부를 판단한다? 그거 벌써 분별이고 망상이죠. 상을 짓는 거죠. 내 공부만 해가면 돼요. 남의 공부 알 수 없어요. 사람마다 가는 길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표시 안 나는 <laughs> 남의 마음속을 어떻게 들여다보고 어떻게 그걸 판단하고 그럴 거 없습니다. 그냥 둘이 잘, 뭐, 잘못됐든 셋이 잘못됐든 오로지 이 하나, 이 하나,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세상사 가만히 그냥 흐름 따라 인연 따라 흘러가면 되는데 거기에 자꾸 <laughs> 뭔가를 어? 의미를 두고 뜻을 두고 분별심, 생각으로 세상을 재단하니까 힘들죠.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 공부하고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냥 저절로 맡겨놓고 공부도 맡겨놓고 세상사도 맡겨놓고 내 할 일 다 하면서 그냥 가니까는 그냥 순리대로 무난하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게 되더라고요. 허덕임이 없이 집착심 없이 그렇게 자유가 오더라고요. 한번 해봅시다. 자, 자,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꾸 경제도 안 좋아지고 뭐가 어떻고 이렇고 저렇고 지금 시끄럽잖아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빨리빨리 공부 좀 제대로 하셔서 이 효과를 누리다 살, 살고 가셔야죠. 이 기가 막히고 <laughs> 위대한 효과. 이거는 아무리 희유한 말을 들어도 소용없어요. 내가 직접 깨달음을 통해서, 체험을 통해서 실감을 해야 돼. 실감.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이 효과를 보셔야지. 그래야, 아, 이렇구나. 이 법에. 이게 바로 부처님의 값이고 불보살의 값이고 부처님의 은혜죠. 뭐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바로 복이지 뭐. 어디 가서 뭐 갈구하는 게 그게 진, 복입니까? 이게 진정한 복이라. 한번 해보십시다. 자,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이 하나. 이것뿐입니다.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이 단순한 거, 이 하나만 보고 가시면 되는데, 이거를 못해요. 이거를 사람들이. 여기서 견뎌내질 못하셔요. 여기서 견뎌내고 여기서 참고 인내하면서 끈기 있게 쭉 꾸준히 가시면 되는데, 여기에 현혹되고 저기에 현혹되고 여기에 마음 뺏기고 저기에 마음 뺏기고 그래가지고 이 공부 못 하십니다. 여기만 이것만 붙들고 이것만 향해서 가더, 가, 간다고 가는데도 그렇게 모진 마음을 먹고 모진 다짐을 하면서 이것만 향해서 가는데도 습관적으로 그냥 버릇대로 그냥 순간적으로 밖으로 그냥 쫓아가 버려요. 이놈의 생각이. 그러다가 한, 한동안 나도 모르게 헤매죠. 아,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어느 순간에, 아, 자, 내가 또 밖을 향했구나 하고 하는 순간 딱 그 생각을 끊고 다시 이, 이, 이 자리로 돌아옵니다. 그러기를 진짜 수없는 반복을 하는, 하게 되더라고요. 은산철배가 앞에 막혀 있으면서도 이 생각이, 분별심이 왕성 그냥 어마어마하니까 이겨내질 못하잖아요. 어떻게 무슨 수로 이겨내. 어? 그러니까 자, 자동으로 끌려갑니다. 그러다 또 외부적인 역경계 좀 큰 게 들어오면 또 거기에 막 끄달려 가지고 정신 못 차리죠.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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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길이 가게 되더라고요. 별다른 거 없어요. 뭐 이 공부한다고 해서 뭐 주변에 뭐 내가 신경 써야 될 일이 그냥 아무것도 없고 내 내면에서 일어난 어떤 생각 그런 게 아, 잠잠하느냐, 더 많이 일어나요. 내 내면에서 더 많이 일어나고 주변에서 어떤 역경계들이 더 많이 주어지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런 게 기회고 내가 공부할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됩니다. 자, 이거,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이거 하나. 이겁니다. 이거. <laughs> 빨리빨리 공부하고 이쪽으로 와보십시오. 세상이 시끄럽든 뭐 하든 뭐라 그럴까, 초연해진다. 그 말이 참 실감이 나더라고요. 왜? 모든 걸 벗어난 상, 벗어나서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오온과 육식, 칠식, 팔식을 벗어난 상황에서 모든 걸 쓰고 살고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을 벗어나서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초연해요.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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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뿐이에요. 이거, 이거라, 이거. 응? 뭐가 있다고요? 자꾸 그렇게 세월을 자꾸 지금 흘, 흘, 흘려 보내십니까? 그냥 모진 마음 한번 먹고 이것만 향해서, 여기만 향해서 어? 가시면 되는데 왜 그걸 못 하시느냐고. 그 일어나는 생각, 일어나는 망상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크게 한번 깨달아 버리면은 거기에서 벗어난다니까. 크게 깨달아야지. 그러니까 어, 어정쩡하게 깨달아 놓으니까 더 체험하고도 힘들죠. 크게 깨달아 버리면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쫙 빠지는 경험을 해버리시면은 그 징글징글한 생각으로부터 분별심으로부터 벗어나집니다. 자, 이거, 이거, 이 하나, 이 하나, 이 간단하고 어려울 것 없는 이걸, 어? 내 마음, 내 마음 한 번만 확인하면 돼요. 밝은 자리 한 번만 훅 드러나면 돼. 다른 거 없어요. 그냥 그래서 여기 관심만 갖고 이것만 향해서 가시면 된다고. 물론 힘들지요. 답답하지, 속이 터지지. 뭐가 공부가 되는지 마는지 뭐 어떻게 어? 가늠할 수도 없고.
그렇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 공, 없, 없어요. 이 공부, 공부길 자체가 그렇게, 어? 뭐가 명료한 게 없으니까. 그렇지만 또 겨-, 체험하고 또 이 속으로 들어와서 일상을 살아가 보면 또 이거같이 또 변함없고 확실한 게 또 없다니까. 그러니까 처음 공부 시작할 때는 도대체 뭐가 뭔지 알 수, 종잡을 수가 없는데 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면 또 이걸 잊어버리고 살고 싶고 무시하고 싶고 외면하고 싶어도 이제는 그게 안 돼요. 아니, 이거같이 확실한 게 어딨냐고. 예, 그러니까 희한한 공부예요. 처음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하리라. 또 그 말이 또 소화가 돼, 이해가 되더라고요. 자, 이 하나, 이거. 이거, 이거. 이것뿐이에요. 이거라, 이거. 뭐 있어서, 이거. 아니, 이게 전부 다라니까요. 이, 이 죽비가 여러분의 마음이라니까. 이거라. 뭘 따로 찾습니까? 이게 전부 단데, 이거, 이거. 이게 온 우주를 들어 보여드리고 있는 거라니까. 응? 이거라, 이거. 생각만 하면 쉬면 되는데 그 생각을 쉬는 거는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자꾸 아르마리 내세우지 마시고 아는 지식 자꾸 여기다 집어넣지 마시고 오로지 순수하게 백 퍼센트 이, 이, 이것만 바라보고 가시면 그리 오래 안 걸립니다. 아니, 그동안에 헤맬 만큼 헤매, 헤매셨잖아요. 해볼 만큼 해보, 해, 해보시고 뭘 더 어떻게 헤매실 겁니까? 뭘 더 어떻게, 뭘 해보시고, 해보고 싶어서 모든 거 털어내고 모든 거 내려놓고, 음? 이것만 향해서 순수하게 그냥 어린아이들처럼 그렇게 가시면 돼요. 이제 일상은 그대로 사세요. 일상마저도 포기하고 여기에 매달리라는 거 아니잖아요. 얼마든지, 응? 일상 사시면서 할 수 있는 공부입니다. 뭐 모든 걸 접고 뭐 어디를, 어디로 가야 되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왜 또, 응? 혈육하고, 혈육하고 생이별을 하면서 이 공부하겠다고 산속으로 들어갑니까? 이까짓 게 뭔 공부라고. 이거 공부 아니에요. 당연한 나의 일상이라니까, 일상사라니까. 현실이라, 현실. 뭐 이게 대단한 공부라고 그냥 그 부모 형제 다 버리고 산속에 가서 그 고생을 하십니까?
이거 그런 공부 아닙니다. 그냥 일상적인 공부, 평범한 공부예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그렇게 대단하고 위대하고 뭐 심오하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나 자신의 이야기라니까. 내 마음, 이미 살고 있는, 이 속에서 살고 있는 이 마음 한번 확인하면 되는데, 확인만 하면 돼요. 확인만. 뭐가 그렇게 어렵습니까? 이거 한번 확인만 하면 되는데. 뭐가 어렵다고, 뭐가 어렵다고. 이렇게 늘 이겁니다, 이겁니다 하고 드러내 보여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믿음이 부족한 거야, 결론은. 관심이 부족한 거고. 여기에다 모든 걸 걸지를 못하셔서 그래요. 생각으로만, 뭐 말로만 행위 따라야지, 행위. 응? 처절한 몸부림, 막 피토하는 심정으로 이 공부길에 임하셔야 돼요. 어떻게 대충 해가지고 되는 공부가 절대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세요. 몇십 년간 살아오는 그 분별망상 속에서 벗어나는 길인데, 이 공부를 그 분별망상에서 생각에서 벗어나는 걸 또 생각으로 어떻게 해서 벗어나려고 그래? 안 된다니까. 생각으로 생각을 벗어나? 아니, 그 생각은 뭐, 뭐, 생각 아닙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니에요. 그런 공부 같으면 벌써 옛날 어른들께서 아, 이렇게 하면 된다 하고 다 말씀을 해 놓으셨겠죠. 그냥 무위법이라 무위법, 관심만 갖고 이것만 향해서 끈기 있게 꾸준히 가시면 된다고, 그렇게 이미 앞서가신 분들이 말씀 다 해놓고 가셨잖아요. 근데 말, 뭐 후세 사람들이 그걸 따르지를 않아, 믿지를 않고 말을 안 들으세요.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각자의 인연이 뭐 각자의 공부길이 뭐 그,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차피 하는 공부 제대로, 제대로 하셔야 돼요. 드러나고 목 잘리고 턱밑 빠지는 이 경험, 선제 조건입니다, 이거. 어? 아, 그 바늘구멍만하게 뚫려갖고 그까짓 거 뭐 체험했다고 어디 가서 자랑, 무슨 자랑할 거리도 안 돼. 그거 체험. 아이고, 이까짓 거 체험이 뭐라고. 아니, 이 공부 자체가 아무것도 아닌데 뭘 체험했다고 그냥 좋아하고, 좋아하면 뭐해. 그 환희심 사라지고 나면 또, 어? 생각과 분별, 의식 속에 파묻혀가지고 괴롭네, 죽, 뭐, 아, 힘드네, 공부가 잘 되네, 안 되네. 그런 공부길 가지 마시고, 이왕에 하는 공부 크게 체험하자고. 크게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쫙 빠지는 이 경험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법에서 깔끔하게 빠져나올 수가 있다니까요. 티끌 하나 흔적도 없이 빠져나와야 돼요. 이 법, 법에서. 법상이라고 그러잖아요. 법상. 어? 법도 하나의 때라 때. 벗어내버려야 되는 때예요.
현실에서도 벗어나고 출세간에서도 깔끔하게 벗어나서 일상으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그 마지막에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그 말이 내 거가 돼야 돼요. 그 말이 내 거, 내 입에서 그냥 저절로 막 나와야 됩니다. 막 입으로만 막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뭐 산도 아니고 물도 아니고 또다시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입으로만 하면 뭐야? 생각으로만 하면 뭐 하냐고 그거. 그런 경험을 실질적으로 내 내면에서 막 그런 경험이 묻어나와야 돼요. 아, 이래서 이런 말씀을 해놓으셨구나. 그런 변화가 옵니다. 그러니까 공부길이 제대로 어? 형성이 안 되니까 그런 변화의 맛을 못 보시는 거예요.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미 빠지고 나서 불이 체험하고 난 이후부터는 그냥 공부길이 그냥 변화가 그냥 쭉쭉쭉 막 거침없이 걸림없이 막 쭉쭉 변화가 오는데 <laughs> 좋아 죽고 못 살겠다마는 <laughs> 그런 공부길 가셔야 돼요. 큰 공부꾼이 되셔야 됩니다. 큰, 큰 공부, 제대로 되고 깔끔한 그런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요. 이 하나, 이거 오매불망 모든 걸 여기다 내맡겨 놓고 가시면은 됩니다. 자, 날도 추운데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또 바깥이 시끄럽다고 자꾸 거기에 관심 두고 거기에 마음 뺏기지 마시고 오로지 이것만 향해서 가셔야 됩니다. 이것만 향해서. 자, 이겁니다.